안녕하세요. 요즘 눈에 뵈는 게 없는 시크한 나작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장기 중에 눈 상태가 가장 안 좋은 노작입니다.
눈만 안 좋은 거 맞아요?
제일 안 좋다니까.
아, 그리고 오늘
<laughs>
음.
저기 섭외하신 분은 우리나라의 스마일 라식을 처음 도입하신 정의상 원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의상입니다. 네.
원장님, 저희 좀 전에 검사했잖아요.
음, 음, 음.
눈 멀쩡해요?
어, 나 작가는 뭐 거의 정상에 가까운데, 이제 물론, 어, 그 시신경, 망막, 수정체 다 문제 없고, 단지 이제 약간의 근시가 있는 거, 근시가 있어서 이제 주간에는 그렇게 심하지 않을 텐데, 밤이 되면 야간 근시라는 게 생겨서 밤에 운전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을 정도.
전부 다요? 괜찮습니다. 많은 취소됐습니다.
어. <laughs> 네.
<laughs> 저는 좀 심각하죠?
근데 이제 우리 예, 노 작가님은 좀 심하네요.
일단 백내장부터.
우선 예, 후기 백내장, 고도근시, 노안도 있으시지. 게다가 이제 시신경이 약간 문제가 있는데요. 여쭤봤더니 녹내장 안압을 떨어뜨리는 그 안약을 이미 쓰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고, 고도근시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 안과적으로는 종합병원이라고 얘기해요. 백내장도 잘 생기고 녹내장도 잘 생기고 망막질환도 잘 생기는데, 망막질환은 다행히 시력에 영향을 줄 정도로 뭐 심하진 않고 약간의 변성 정도. 그래서 우리 노 작가님 같은 경우는 그 안과하고는 굉장히 친하게 지내셔야 돼요.
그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죠.
눈에
보여요.
안경 벗으면 장님이지 뭐.
<laughs> 그렇죠. <laughs> 눈뜬 장미. 그래서 제가 이천십사 년에 녹내장 진단 받고 사 개월마다 이제 계속 정기검진을 받고 있거든요.
눈 뜬 장님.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늘 주장하듯이 이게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음, 음. 맞아요.
병은 어차피 다 누구나 다 있어. 곧 생길 거예요.
아, 그럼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안과 질환은 백내장, 녹내장, 이런 황반변성 대부분 질환들이 연령 관련 질환이에요.
<laughs>
오래 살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장난 거 고쳐가면서 <laughs> 저도, 저도 백내장 수술 한 사람이에요.
원장님도 백내장 있어요?
예,
아,
아.
예, 제가 이제, 어, 그럼요.
안과에서도 걸리는 병이에요.
<laughs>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나이가 오십, 육십 대가 되면 백내장 다 생깁니다. 예, 우리 나 작가도 조금 있으면 생길 거고, 너무 젊다고 이렇게 <laughs> 자신하지 말고.
저 언니 사십대예요.
근데 고도근시는 좀 일찍 오니까 그런 거고, 지금 노 작가님처럼 초기에는 잘 못 느껴요.
음.
백내장이 있다는 걸 우리가 그 생체현미경을 들여다보면 보이지만, 어, 내가 이제 실감할 정도가 되려면 상당히 좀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제 그때가 되면 안경을 써도 시력이 잘 안 나오게 되죠. 네.
하얗게 막이 낀 것처럼 뿌옇게 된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이제 그 백내장이 뭐냐면 눈 속에 있는 수정체라는 구조물이 있어요. 그 수정체가 이제 볼록렌즈의 역할을 하는 굴절 구조물인데, 눈 속에 있는 안경알이죠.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받은, 내가 태어나면서 받은 깨끗한 안경알인데, 그 안경알이 나이가 들면 그 단백질들이 자꾸 변질이 돼요. 특히 이제 햇볕 많이 받고 뭐 또 다른 질환들의 영향도 받고 또 이제 개인적인 어떤 감수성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제 백내장이 나이가 들면 필연적으로 생기는데, 그게 이제 증상이 생기면 되게 처음에는 약간 뿌옇게 보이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바깥에 풍경을 볼 때 유리창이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으면 바깥 경치가 깨끗할 텐데, 거기에 때가 껴 있으면 바깥에 그 경치는 깨끗하지만 그게 흐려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서서히 오면 본인이 좀 자각하기가 힘들잖아요.
음. 그렇죠.
어떻게 자기가 백내장 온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대개는 시력 검사를 해보면 시력이 일단 내가 원래 안경 끼고 혹은 맨눈으로 일 점 영을 봤었는데 어느 날 가서 검사했더니 좀 떨어졌다.
음. 음.
그러면 일단 의심해봐야 돼요. 네.
그러면 흔히 말하는 백내장 수술이라는 거는 그 수정체에 낀 뿌옇게 낀 거를 싹 제거,
네. 음, 음, 음.
걷어내는.
그렇죠.
걷어내는 건가요?
청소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시력 자체가 좋아지는 건 아니네요.
아니에요. 좋아져요. 좋아져요.
좋아지시던데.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그 수정체라는 구조물이 도수가 있거든요. 근데 청소를 하면 그 도수가 일단 없어지죠. 그러니까 수정체가 원래 가지고 있던 굴절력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그래서 아주 옛날에는 수술이 그냥 그 수정체를 없애버리는 거였어요.
음.
네, 그랬는데 그렇게 되면 뭐 이해가 되시겠지만 굴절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초점이 안 맺어지죠. 그냥 환해지기만 하지. 그래서 요즘은, 요즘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한 지가 거의 한 오십 년이 넘었어요. 눈 속에 그 원래 수정체가 하던 역할을 대신하는 인공 수정체를 집어넣는 게 백내장 수술의 필수적인 수술 과정이거든요. 내 눈에 수정체에 들어가야 될 도수가 다 다른데 그걸 지금은 정확하게 계측을 할 수 있어요.
음.
수술하기 전에 검사를 통해서, 장비를 이용해서.
음, 기계로 다 재가지고요.
네.
궁금한 게 제 눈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고도근시가 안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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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고도근시죠. 음.
이런 고도근시도 백내장 수술을 하면 시력이 좋아지나요?
음. 안경을 벗게 되죠. 어, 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백내장 수술이라고 하지 않고 백내장 시력교정 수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력교정하려면 라식, 라섹, 스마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것 말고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도 안경 쓰다가 벗게 되죠.
음.
저도 이 년 전에 수술 전에는 노 작가님이랑 비슷한 정도의 안경을 썼어요.
뭐 선생님 그러면 <laughs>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안경을 썼는데 각막이 얇아서 라식, 라섹 수술이 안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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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응, 응. 각막이 얇아요. 다 심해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 안경을 쓰고 있는데 그 백내장 수술을 해서 시력이 좋, 안경을 벗을 수 있으면 그냥 저 지금 그냥 백내장 수술을 해버려도 되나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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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했다니까요. 저도 백내장이 심하지 않았어요.
오.
제가 사실은 수술한 목적은 안경 벗는 것도 있었지만 진료 볼 때, 어, 뭐 수술 전에 제가 그 안경 썼을 땐 유재석 닮았다 그랬거든요.
쓰시는 게, 쓰시는 게 나오셨던 거 아니죠? <laughs> 지금
어,
아, 있어요,
닮았으세요?
어, 영광이라.
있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서 이거 조금 좀 부끄럽지만 공유 닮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누구 닮았어요? 네?
이건 저 혼자 얘기입니다.
약간 느낌이
저기, 저기 공유팬 여러분, 이렇게 원장님의 개인 의견이세요.
그러니까 이건 잠깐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어, 제가 잘, 잘못된 개인적인 <laughs> 어,
<laughs> 저희 시크한 작가들의 의견이 아닙니다.
악성 댓글 다시면 안 돼요.
어, 어, 그래서 어쨌든 수술하면 이제 그게 좋은데, 저는 한 칠, 팔 년 전부터 노안이 와가지고 안경을 쓰면 가까운 게 진료 기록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수술할 때는 현미경 보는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저는 수술했어요.
음, 오, 새로운 사실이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안경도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어요.
백 퍼센트 만족하세요?
저는 대만족인 게 그래도 그걸 통해서 이 두꺼운 안경 벗게 됐죠.
음.
공유 닮았다는 얘기도 딱 한 사람한테 들었죠. <laughs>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가까운 거 볼 때 뭐 돋보기를 끼거나 다른 안경을 또 바꿔서 낄 필요가 없이 이제 생활할 수 있으니까 저는 정말 대만족이에요.
음.
네.
선생님, 혹시 백내장 수술했다가 시력이 다시 떨어지는 일도 있어요?
네. 음. 예, 백내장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후발 백내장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걱정하는 건 그럼 수술을 또 해야 되지 않냐, 또 도수가 또 변해서 나중에 안경을 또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또 안경 또 써야 되는 거야.
근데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도수의 변화는 없어서 이제 그냥 안경을 벗은 채로 계속 볼 수 있는데, 시력이 이제 옛날 백내장 증상과 유사하게 맨눈으로 좋아졌다가 다시 약간 떨어질 수 있는데, 그거는 수술이 아니고 레이저로 간단한 처치로 일 분 정도의 레이저 조사를 통해서 원상복귀가 됩니다.
마취 이런 것도 안 하고요?
마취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백내장 수술 한 번, 그리고 그 백내장 수술을 한 사람 중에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두 번의 시술을 하면 그 다음 백내장은 완치가 돼요.
오, 오,
오, 완전, 완전 혹하다.
네. 네.
저는 그냥 나이 들 때까지 백내장 수술이 아주 혼탁해져서 수술을 해야 될 때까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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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폴리시가 그거였어요. 이제 백내장이 아, 내가 안경을 써도 잘 안 보일 정도로 많이 불편할 때 수술을 한다는 게 기본적인 그런 개념이었고, 지금도 사실 저같이 이제 시력 교정이나 백내장을 전문으로 하지 않고, 안과 선생님 중에도 녹내장 전문가, 망막
음. 음.
맞아요.
전문가, 그리고 약간 연령이 많으신 우리가 이제 나이 지긋하신 의사 선생님들은 그걸 이제 원칙으로
맞아요.
음.
삼았는데, 이제 저같이 시력 교정이 전문인 사람들은 백내장을 일종의 이제 시력 교정의 수단으로 삼기도 하죠. 그래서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수술하고 시력을 그렇게 저희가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거든요.
음.
대충 조절했지 정확하게 안경을 벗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시력까지는 기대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원하지 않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달라졌어요.
음.
제, 제가 이제 삼성의료원에 있을 때 제 후임으로 그 여자 교수 한 명이 그 삼성의료원 건강검진 데이터를 가지고 백내장 빈도를 조사한 게 있는데, 사십 대 백내장 발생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어,
이렇게 수정체가 어느 날 갑자기 깨끗하다가 갑자기 백내장이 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서서히.
음.
조금씩 서서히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내가 증상을 느끼지 못할 어떤 특정 시점에 검사를 해봤더니 어? 백내장이 있네?
음,
그러면 이제 백내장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백내장이 되게 처음 발병되는 시기는 대부분 지금은 뭐 오십 대, 육십 대 정도로 보지만 사십 대도 생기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사십 대.
네, 여기는 고도근시, 그러니까 위험인자라고 얘기하는데 백내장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오는 게 아니라 위험인자가 있으면, 예를 들면 고도근시가
와. 고도근시 하나예요, 위험인자는.
음.
있거나 또 아니면 예전에 뭐 포도막염과 같은 안과 질환을 앓았거나 또 이제 젊을 때 아토피가 있어서 고생을 한 사람들이 있거나, 음, 그럼요.
네. 음. 아토피도 관련 있어요?
당뇨도 관련이 있고 아토피도 관련이 있고 굉장히 다양한 질환들이 관련이 있어요.
음.
음, 음.
수술 언제 해야 돼?
백내장은 제가 항상 설명드릴 때 이거는 그 결정을 의사가 하는 게 아니다. 의사는 이 수술을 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게 좀 불편할 수 있고 그런 걸 설명을 드리고, 아, 그 정도의 상황이면 난 하고 싶다 아니다라고 환자가 결정하는 거예요.
진단만? 음.
그래서 백내장을 제가 비유하기를, 우리가 이제 암이나 이런 질환들은 진단된 즉시 치료를 하지 않으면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 그만큼 생존율도 떨어지고 우리가 이제 살 수 있는 기간도 짧아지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백내장 그런 병이 아니거든요. 치료 시기가 좀 늦어져도 눈의 건강에 심대한 영향을 주진 않아요. 물론 아주 말기가 되면 백내장 이 차로 녹내장이나 포도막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말기까지 두는 거는 우리가 권하진 않지만 요즘은 그렇게 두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음, 음.
의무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고, 수술을 통해서 내가 안경을 벗고 싶다거나 시력을 좀 더 좋은 시력을 찾고 싶다거나 노안을 고치고 싶다거나 이런 욕심이 있으시면 의사랑 상의해서 그 가능성 여부를 타진해 보시는 게 좋죠.
음. 그러니까 선생님, 저처럼 시력 교정 목적이 있는 사람들은 백내장이 시작됐다 했을 때 수술을 선택하면 되고, 만약에 그 시력 교정 목적이 아닌 사람이 백내장이 진행됐다라는 걸 알, 알게 됐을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될까요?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아니라면 있다. 음, 음, 네, 네. 백내장이 진행되는 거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인데, 제일 큰 위험인자는 연령 관련 변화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드는 건 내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 말고 두 번째, 세 번째 인자가 그 대표적인 게, 어, 뭐 같아요?
퀴즈로 내주세요, 자외선.
오, 오, 자외선 조사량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맞아. 자외선 조심.
그래서 외부 활동을 많이 하거나 이런 분들, 또 이제 특히 뭐 운동을 한다면 어, 스키 같은 거 많이 타는 분들, 비치에서 보드 좋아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백내장이 좀 빨리 올 수 있어요.
음, 빗발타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저희가 피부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게 아니라 꼭 눈을 보호를 해야 돼요.
선글라스. 음,
선글라스.
음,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보호 안경에도 자외선 차단제가 다 들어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것도 역시 보호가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담배. 담배도 백내장을 진행을 촉진을 시켜요. 그래서 네, 간접흡연도 당연히 그렇죠.
간접흡연도요? 음.
남편한테 담배 끊으라고 하고, 어, 어, 남편, 어, 요즘 이제 영양 보조제 드시는 분들
남편을 좀 끊으면 안 될까요? <laughs>
음,
많은데 뭐 여러 가지 항산화제가 들어있는 그런 영양 보조제.
저기 아까 하나 있던데 오큐비전
어, 그렇죠. 어, 저건 이제 저거는 오큐비전, 저거는 상품명이라서.
해도 돼요.
어, 아, 진짜?
유튜브는 해도 됩니다.
유튜브인데 뭐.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전 뭐가 좋은 거예요?
어, 저거는 그러니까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네.
음.
그런 단백질들이나 세포들이나 이런 것들이 노화 작용을 일으키는 것들을 좀 억제할 수 있어요.
그 요새 유행인
예, 예.
루테인.
루테인이나 뭐 비아잔틴 뭐 그런 애들인가요?
루테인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고하는 눈 건강을 위해서 이런 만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역학조사를 통해서 입증된
아,
음.
그런 건강보조식품들이 합쳐져 있는 거예요.
왜 딱 저거 한 병이에요?
뭐 오큐비전 아니라고, 아니 다른 회사에도 저런 약제들이 대부분 다
네. 어,
음.
있어요. 저런 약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그 외상도 그 백내장 진행을 좀 촉진시킬 수 있거든요.
눈을 다친 경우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토피 같은 경우에 백내장이 잘 생기는 이유가 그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은 눈을 간지러워서 자꾸 비비거든요.
비비죠.
그게 만성 외상이 되는 거예요.
저도 되게 자주 비벼요.
근데 그거 안 좋은 습관이에요.
네.
눈을 비비는 습관이 백내장도 만들 수 있고 원추각막도 만들 수 있고 망막박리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질환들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눈을 비비는 행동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럼 눈이 가려우면 어떡해요?
그거는 버리셔요. 가려우면 제일 좋은 방법은 안약을 쓰거나 아니면 눈을 차갑게 하는 방법이에요.
음.
쿨링하는 게 가려움증을 우리가 즉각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고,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 계통의 약제를 안약을 쓰면 보통 한 십 분, 이십 분이면 좋아져요. 근데 비비는 거는, 비비는 그 순간이 굉장히 시원한 것 같은데 비비면 눈 속에 있는 비만세포에서 히스타민이 분비가 되고 그게 또 가려움증을 유발하고 악순환의 고리를 돌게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비비지 마세요. 네.
이런 분들은 받아도 별로 효과가 없다.
음.
혹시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백내장이 있는데 백내장만 있는 게 아니라 뭐 황반 변성이 있다거나 망막 전막이 있다거나 무슨 선천적인 또 망막 질환이 있다거나 아니면 약시가 있다거나 시신경의 어떤 또 질환, 녹내장도 초기는 상관이 없는데요.
네.
말기가 되면 사실 시력을, 중심 시력도 떨어뜨릴 수가 있거든요. 또 다른 뭐 예를 들면 유전성 질환들이 있을 경우, 이럴 때는 백내장 수술을 해서 시력을 교정을 해도 그렇게 시력이 많이 좋아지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다중초점 렌즈를 이용한 노안백내장 수술, 그러니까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동시에 보게 만드는 그 수술은 시력이 조금 예민하기 때문에 다른 질환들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기대한 만큼의 시력이 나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꼭 전문가하고 상담을 해봐야 돼요.
내가 백내장 수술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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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실 이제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계획을 짜야죠.
음.
그러면 보통 병원을 뭐 몇 번 정도 와야 되는지, 수술하고 나서 며칠쯤 일상에 복귀할 수 있는지 혹시 이런 매뉴얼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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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라식 같은 경우는 두 눈을 동시에 해요.
음.
동시에 할 수 있는 수술도 있는데 백내장 수술은 두 눈을 동시에 하는 건 일단 원칙은 아닙니다.
안, 안 되는 건 아닌데 아주 예외적으로 전신마취가 필요한 뭐 아이들이나 고령자들, 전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양쪽 눈을 하고요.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은 국소 마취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보험 제도적인 부분, 뭐 또 이제 임상적인 부분 때문에 한쪽 눈, 그 다음날 반대쪽 눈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수술을 하게 돼요.
음,
불과 한 십 년 전에는 제가 이제 양쪽 눈을 수술을 계획할 때는 일주일 정도 혹은 이, 삼 일 정도의 간격을 두고 해야 될 만큼 시력 회복이 더뎠어요.
음,
근데 지금은 수술하고 당일날 한 서너 시간 지나면 잘 보이거든요. 이, 삼 일 정도의 휴가를 내시면 사실은 큰 무리가 없어요.
음,
수술 이틀 걸리고 사흘째 정도까지 쉬어주고 나면 그 다음날부터는 씻는 것도 가능하고 보행 가능하고 뭐 잘 보이고 그렇거든요. 대신에 안과 의사가 지시한 대로 안약을 특정 시간에 하루에 한 사 회, 육 회 정도 넣으면서 관리는 조심스럽게 좀 해주셔야죠.
음, 정확하게 넣. 저는 라디오를 지금 하고 있는데 라디오는 원고를 매일 써야 되거든요.
예, 예, 예.
라디오를 그만두고 해야 되겠네요.
아, 예.